안녕하세요, 전승용입니다. 모터그래프 식구 여러분들의 자동차 상식을 풍요롭게 해드리는 주간 자동차 뉴스. 이번 주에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르노삼성이 XM3의 디자인과 사양을 공개하고 사전계약에 돌입했습니다. 일단 궁금해하시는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은 1.6 가솔린 자연흡기 모델인 GTE 같은 경우는 1795만원에서 2270만원, 1.3 가솔린 터보 모델인 TCE 260 모델의 경우는 2175만원부터 2695만원입니다. 참고로 TCE 뒤에 붙은 260은 1.3 터보 모델의 토크를 말합니다. 152마력에 26.0 토크라고 하는데요. 26.0에서 점을 빼고 260 모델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차체 크기는 전장이 4570mm, 그리고 휠베이스가 2720mm에 달합니다. 굉장히 큰 동급 최대 사이즈인데요. 참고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B segment SUV 중에서 가장 크다는 셀토스 같은 경우는 이제 4375mm에 2630mm, 그리고 한 등급 높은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이제 4495mm에 2670mm의 휠베이스니까 이 둘보다도 한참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무슨 SUV냐 크로스오버냐 뭐 해치백이냐 등등 말들이 많은데 이 차는 쿠페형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것은 이제 이 차의 지상고가 186mm에 달한다는 겁니다. 베뉴 같은 경우는 195mm로 꽤 차체에 비해서 지상고가 높아요. 셀토스도 190mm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티볼리는 168mm, 그리고 코나는 170mm 정도 되니까 이들과 비교했을 때 지상고가 낮은 차는 아니라는 거죠. 참고로 이들 차급에서 가장 지상고가 높은 차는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로 203mm의 지상고를 갖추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디자인을 보면은 C자형 LED 주간주행 등이 르노 디자인의 포인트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LED 퓨어비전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반짝반짝 빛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끈하고 유려하게 흐르는 지붕 라인과 매력적인 뒤태, 그리고 후면을 가로지르는 테일 램프도 매우 인상적이죠. 실내에는 10.25인치 map-in 클러스터와 이제 9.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있는데요. 가로가 아니라 이제 세로형입니다. 그래서 10.25인치, 9.3인치 이런 시스템이 들어있는 거고요. 차가 큰 만큼 실내 공간뿐만이 아니라 트렁크 용량도 꽤 넉넉한데요. 2열을 접지 않은 상태에서도 513리터의 공간을 쓸 수 있다라고 하네요. powertrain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M3에는 르노와 다임러, 벤츠죠. 이 둘이 함께 개발한 1.3리터급 직분사 가솔린 터보 엔진이 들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TCE 260이라고 불리는데요. 게트락사의 7단 습식 DCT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르노에서는 DCT가 아니라 EDC라고 부르죠. 1.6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GTE라고 불립니다. 자연흡기 엔진이고요. 엑스트로닉 무단 변속기와 매칭이 됐습니다. 그래서 1.3 터보는 이제 퍼포먼스, 그리고 1.6 가솔린 자연흡기는 이제 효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full undercover를 적용해서 노면 소음이 이제 실내로 유입하는 그런 정도를 좀 줄였고요. 그리고 이런 매끈한 바디에 어울리는 aerodynamic 그런 디자인을 통해서 연비 개선에도 큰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1700만 원대에서 시작되는 만큼 기본 사양이 꽤 괜찮습니다. 전 trim에 이제 전자식 parking brake, 그리고 paddle shift, 그리고 전자석 원터치 safety power window, 그리고 LED Pure Vision 헤드램프 등이 기본으로 적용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상위 RE 시그니처 trim 같은 경우는 이제 Easy Connect 내비게이션, 그리고 10.25인치 mapping cluster, 그리고 auto hold 등이 탑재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10.25인치 클러스터는 최상위 trim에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고, 내비게이션도 최상위 trim에만 고를 수 있는 건가요? 이건 좀 애매한데 이거는 좀 더 나오고 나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도 신차 소식입니다. 기아차가 19일 신형 쏘렌토의 사전계약과 함께 플랫폼, powertrain, 첨단 사양, 가격 등 이런 다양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신형 쏘렌토는 신규 플랫폼의 컴팩트한 엔진룸 구조와 짧은 overhang, 그리고 긴 휠베이스를 바탕으로 하는 그런 레이아웃 설계를 통해서 동급 중형 SUV는 물론 상위 차급인 대형 SUV와도 비교해서 그렇게 꿀리지 않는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이제 전장이 10mm 밖에 안 길어졌는데 휠베이스는 35mm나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2815mm가 됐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이제 산타페의 long wheelbase 버전인 이제 맥스크루즈와 같은 수준입니다. 또 대형 SUV에서나 볼 수 있었던 2열 독립 시트를 동급 최초로 적용해서 222 6인승 구조의 새로운 모델을 추가했고요. 그리고 3열 시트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 하는 등 이제 탑승 편의성을 향상시켰다고 하네요. powertrain은 스마트 스트림 터보 하이브리드와 이제 스마트 스트림 D2.2 등 일단 두 가지 엔진 라인업을 출시했고요. 추후에 가솔린 터보 엔진을 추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시스템 최고 출력이 230마력이고요. 시스템 최대 토크는 35.7입니다. 엔진은 1.6 터보 GDI 엔진이 사용돼서 최고 출력 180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 27kg/m를 내고요. 여기에 하이브리드 모터가 61마력, 26.9 토크를 더해줘서 시스템으로 230마력 그리고 35.7의 동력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연비는 5인승 17인치 그리고 전륜구동 기준으로 해서 15.3km/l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매우 좋은 숫자예요. 디젤 모델은 2.2리터급 디젤 엔진인 스마트 스트림 D2.2가 적용됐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현대차 그룹 최초로 습식 8단 DCT가 이제 들어갔다는 건데요. 최고 출력은 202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45.0kg/m에 달합니다. 연비도 뭐 나쁘지 않아요. 예전에는 뭐 13.5, 13.8 이 정도였다고 하면은 이번에는 14.3, 물론 이거는 5인승 18인치 전륜구동 기준이고요. 14.3의 좋은 연비를 갖추게 됐습니다. 가격도 좀 올랐어요. 예전에 2.2 디젤 기준으로 했을 때는 시작가가 한 170만원, 그리고 최고가는 한 300만원 정도 올랐습니다. 뭐 차가 좋아지다 보니까 그만큼 가격도 오른 것 같은데요. 디젤 같은 경우는 이제 3,070만원부터 3,980만원, 그리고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은 3,520만원에서 4,100만원 정도입니다. 물론 이거는 트림 가격이고 옵션을 더하면은 또 많이 올라가겠죠. 트림별로도 보면은 디젤은 이제 트렌디가 3,070만원에서 3,100만원, 프레스티지가 3,360만원에서 3,390만원, 그리고 노블레스는 3,660만원에서 3,690만원, 그리고 시그니처는 3,950만원에서 3,980만원 사이에서 책정될 예정입니다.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는 프레스티지가 이제 3,520만원에서 3,550만원 사이고요. 그리고 노블레스가 3,800만원에서 3,830만원, 시그니처는 4,070만원에서 4,100만원 범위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조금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모터쇼가 굉장히 좀 축소된다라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2020 올해 부산국제모터쇼의 흥행에 빨간 경고등이 켜졌다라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최근 자동차 업계에 따르면 올해 부산모터쇼 참가를 확정지은 브랜드는 겨우 8곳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국산차에서는 이제 쌍용차를 제외하고 현대차, 기아차, 르노삼성, 그리고 한국GM, 그리고 제네시스, 이게 5개 브랜드예요. 제네시스도 이제 독립 브랜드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수입차입니다. 국내에 진출한 수입차 브랜드가 몇 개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23개입니다. 그런데 이 23개 브랜드 중에서 BMW랑 미니 그리고 캐딜락만이 부산모터쇼 참가를 확정지었다고 하네요. 사실 이것도 3개가 아니라 2개인 거죠. BMW랑 미니는 어차피 이제 한 몸으로 같이 움직이니까요. 나머지 브랜드들은 이제 갸웃거리면서 아직 결정을 못했다고 하는데 불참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황입니다. 수입차 시장을 주도하는 이런 대형 브랜드들의 불참은 좀 이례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 같은 경우는 지난번 부산모터쇼죠. 2018년도에 E300 E 모델을 세계 최초로 선보인 데 이어 당시에는 이제 별도의 클래식카 부스를 마련하는 등 부산 지역에 꽤 많은 공을 들였었기 때문이죠. 사실 수입차 시장 판매량의 3분의 1을 차지할 정도로 벤츠가 압도적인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런 업계 1위의 브랜드가 좀 그래도 한국에 손해가 나더라도 주도적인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는 아쉽다는 그런 비판도 좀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수입차 관계자는 제조사마다 모터쇼의 참가 전략이 점점 바뀌고 있는 추세라면서 본사의 지침 혹은 신차 출시 시기와 맞지 않아서 불참하는 등 이제 회사들이 많은 핑계를 대면서 모터쇼 참가를 꺼리고 있다라고 그런 의견을 밝혔습니다. 물론 부산모터쇼의 효과가 없다라고 느낄 수도 있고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굳이 모터쇼에 참가하지 않아도 우리 차 잘 팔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수입차 시장의 판매량이 진짜 3분의 1이면 어마어마하거든요. 한 달에 막 5,000대, 6,000대, 7,000대, 8,000대씩 막 파는 르노 삼성보다 더 많이 팔기도 하고, 이제 이런 브랜드가 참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좀 좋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이 드네요. 벤츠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부산모터쇼의 단골이었던 <laughs> 일본차 업계도 불참이 불가피합니다. 사실 이들은 이제 울고 싶은데 뺨 때려준 걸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모터쇼라는 게 점점 이제 좀 사양화되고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 작년에 이게 촉발된 일본차 불매운동 때문에 이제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괜히 모터쇼 참가했다가 욕만 먹고 누가 막 또 1인 시위하고 뭐 No Japan 이러면은 손해를 보기 <laughs> 때문에 아예 참가를 안 하는 그런 뭔가 상황이 겹쳤습니다. 뿐만 아니라 좀 잠잠해지는 듯 싶다가 확 요번에 뛰었는데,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브랜드들도 이제 대규모 모객 행사, 집객 행사에 부담을 느끼면서 좀, 아, 저희 이제 외부 행사 안 하기로 했어요, 당분간 안 해요 라고 하면서 이제 좀 거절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모터쇼 측도 관람객 유치에 비상이 걸린 겁니다. 지난 2001년에 처음 부산모터쇼가 이렇게 개최되는데요. 2003년부터 매회 100만 명 이상이 이제 부산을 방문을 해서 모터쇼에 구경을 했는데, 2016년에는 뭐 72만 명, 그리고 2018년도에는 뭐 62만 명 이런 식으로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에서 브랜드들이 아예 참가하지 않으니까 볼 게 없으면은 뭐 갈 이유도 없어지는 거죠. 조직위에 물어봤습니다. 너네 어떻게 할 거냐? 그랬더니 뭐 현재 부산시 관계자들이 벤츠코리아 등을 설득하기 위해 뭐 경영진 면담을 계획하고 있으면서 두 개의 수입차 브랜드가 이제 추가 참가를 검토하고 있는 등 노력을 하고 있다 라고 이제 설명을 했고요. 참가 업체도 매우 적고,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뭐 취소되는 거 아니야 라는 의혹도 많았는데, <laughs> 2020년 부산국제모터쇼는 부산 벡스코에서 오는 5월 27일 프레스데이를 시작으로 개막합니다. 네 번째 소식은 현대차가 공개한 미래 콘셉트카입니다. 현대차가 미래 디자인의 방향성을 담은 전기 콘셉트카 프로페시의 티저 이미지를 공개했는데요. 프로페시는 현대차가 앞으로 선보일 전기차 라인업의 새로운 디자인을 대중 앞에 선보이는 그런 아이콘 같은 모델입니다. 이 차는 항공기의 공기역학적 디자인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들어졌는데요. 앞쪽에서 뒤쪽까지 풍부하게 흐르는 듯한 우아한 곡선 실루엣이 특징입니다. 이제 통합 스포일러와 이제 픽셀 램프, 후미 등으로 강조된 후면부는 이렇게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매끈하게 설계됐습니다. 현대 디자인 센터장 이상엽 전무는 이번에 선보일 프로페시 콘셉트카는 유행을 따르지 않고 세월을 초월하는 아름다움을 강조했다면서 독특한 디자인은 현대차 디자인의 지평을 한층 넓힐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프로페시 콘셉트카는 다음 달 스위스에서 열리는 제네바 모터쇼에서 베일을 벗을 예정이고요. 상세 제원도 이날 함께 공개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 소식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살까 말까 고민했었던 또는 지금 사서 사용하고 있는 차량용 공기청정기 뉴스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차량용 공기청정기의 성능을 과장 광고한 6개의 사업자에게 경고 조치를 내렸다는 소식입니다. 적발된 업체는 블루원, 에어비타, ABL 코리아, 크리스탈 클라우드, 팅크웨어, 누리 등 이렇게 6개입니다. 해당 업체들은 세균 유해물질 99.9% 제거, 미세먼지 등 오염물질 완벽 제거 등 실제 측정 수치보다 과장된 그런 광고 내용을 선보였고, 그리고 이런 시험에 대한 제한 조건, 그리고 시험 조건 등을 제대로 기재하지 않아서 이런 문제들이 적발되고 지적이 됐습니다. 다만 처벌 수위는 그렇게 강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공정위에 따르면은 이들이 표현을 다소 과장해서 광고했지만 좀 소규모 업체들이고, 그리고 모두 자진 시정했던 점을 고려해서 경고 조치에 그쳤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공정위는 코로나19 예방, 그리고 미세먼지, 바이러스 99.9% 제거 등 검증되지 않은 효능 효과를 광고하는 것은 소비자들을 유인하는 행위라면서 소비자들이 이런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현혹되어 구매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주간 자동차 뉴스의 단골 손님이죠. 타다 소식입니다. 타다가 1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고 이에 대해 택시 업계가 강력하게 반발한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법원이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타다와 운영사 그리고 각 회사 대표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 18단독 재판부는 19일 열린 선거공판에서 쏘카 이재용 대표와 쏘카 자회사 겸 타다 운영사인 VCNC 박재혁 대표, 그리고 쏘카 및 타다 법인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했는데요. 검찰은 앞서 이제 타다 승객은 콜택시를 불렀다고 생각할 뿐 12승 승합차를 빌렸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면서 그냥 타다는 콜택시 영업이다, 자동차 대여 사업으로 볼 수 없다라면서 이제 각 법인 및 대표들에게 징역 1년과 벌금 2천만 원을 구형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1심 재판부는 이용자와 초단기 임대차 계약이 성립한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면서 이제 타다의 손을 들어줬는데요. 타다 측은 선고 직후의 입장문을 통해서 법과 제도 안에서 혁신을 꿈꿨던 타다는 법원의 결정으로 지속가능한 미래로 달려간다. 과거의 기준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의 기준을 만들어가는데 모든 기술과 노력을 다할 수 있도록 지지해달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검찰은 항소 여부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택시 업계는 집단 반발에 나섰죠. 일단 검찰 측이 즉각 항소해야 된다고 이렇게 촉구했고요. 그리고 국회에서 심의 중인 타다 금지법의 조속한 통과를 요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물리적 저항도 있을 예정인데요. 총파업 및 전차량 동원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법원의 판결을 규탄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택시업계 측의 주장은 한마디로 이럽니다. 타다는 명백한 유사 택시 영업이다. 그리고 이에 대해 법원이 면죄부를 줬다라는 거죠. 이용자 누구도 쏘카의 차량을 대여한다는 인식이 없음에도 이를 임대차 계약이 성립한 것으로 인정한 것은 법원이 잘못된 판결이고, 그리고 이런 법원의 판단을 수용할 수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일곱 번째 소식은 개인적으로 좋은지 안 좋은지는 좀 헷갈리긴 하는데요. 2021년 4월부터 이제 내부순환로와 동부간선로 등 이제 도심 간선도로의 제한 속도가 50km/h로 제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서울시와 교통안전공단이 도심 주요 도로 및 중앙버스 전용차로를 조사한 결과 도심의 통행 제한 속도를 낮추더라도 이렇게 A에서 B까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에는 별 차이가 없다라는 그런 발표를 했습니다. 실제로 도심 구간 주행 속도를 시속 60km에서 50km로 낮췄는데 추가되는 시간은 겨우 1.9분에 불과했다라는 거죠. 제한 속도보다는 오히려 교차로나 신호대기, 그리고 주행차로 선택 등 이런 것들이 더 많은 영향을 준다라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 택시 이용에도 큰 불편이 없는 것으로 조사됐다고 하네요. 봉천동에서 양재 시민의 숲 약 12km 구간을 60km/h와 50km/h로 왕복 주행한 결과 요금 차이는 100원에서 200원, 통행 시간은 0분에서 2분가량 진짜 별로 차이가 안 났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울시는 지난 2018년도에 세종로 사거리부터 흥인지문 교차로로 이어지는 2.9km 구간의 제한속도를 시속 50km로 낮췄습니다. 그 결과 해당 구간 교통사고 건수는 15.8%, 그리고 부상자 수는 22.7%씩 감소했다고 하네요. 이를 바탕으로 작년 12월에는 중앙버스 전용 차로의 전 구간으로 이제 제한속도를 낮췄고요. 그리고 2021년 4월부터는 내부순환로와 동부간선도로 등 도심 간선도로 제한속도를 시속 50km로 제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서울시가 이렇게 제한속도를 낮추는 것은 보행자 안전 및 교통사고 피해를 줄이기 위함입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에 따르면 시속 60km에서 충돌사고가 났을 경우에 보행자의 중상 가능성은 92.6%였습니다. 하지만 10km만 낮췄을 경우에 이게 72.7%로 줄었고요. 그리고 절반으로 낮췄을 경우에는 15.4%로 크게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이런 음모론을 제기하자면, 음모론은 아니겠지만, 이렇게 제한 속도가 낮아질 경우에 이제 이륜차 바이크 같은 경우도 간선도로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정말 싫어하실 것 같고 이륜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엄청나게 환영할 것 같네요. 결과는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마지막은 GM 소식인데요. GM이 글로벌 시장에서 한층 혹독한 구조조정을 선언했습니다. GM은 지난 16일 이제 호주와 뉴질랜드 그리고 태국 등에서 사업을 완전히 철수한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달 16일부터 호주, 뉴질랜드에서 판매, 디자인, 엔지니어링 사업을 중단했고요. 그리고 2021년에는 홀덴 브랜드를 전면 폐기한다고 합니다. GM은 이미 지난 2017년도에 호주 생산 공장을 완전히 폐쇄했고요. 쉐보레 제품군에서 홀덴의 이름을 완전히 뺐죠. GM의 카리스마 있는 여장부죠. 메리 베라 회장은 우리는 강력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전략을 가진 시장에 초점을 맞출 것! 한마디로 돈 버는 곳에서만 팔 거다 라면서 이제 특히 전기차와 자율주행차 분야에서 미래 성장을 촉진하기 위한 투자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등 글로벌 사업을 구조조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마크 루스 사장은 홀덴 브랜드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양한 논의를 거쳤지만 도저히 극복할 수 없었다면서 이제 자동차 산업이 빠르게 변화하는 가운데 더 많은 투자를 이어갈 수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홀덴은 돈이 안 되고 우리는 한정된 자원으로 선택과 집중을 하는데 홀덴은 아니야 라는 <laughs> 얘기를 한 거죠. 태국 라용에 위치한 생산 공장은 중국 창청 자동차한테 넘겼습니다. 그리고 올해 말까지 태국에서 쉐보레 브랜드를 완전히 철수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실제로 쉐보레는 지금 태국에서 근무 중인 현지 직원 1,500명을 전원 해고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6월까지는 이제 부품 생산직 근무자들을 1차로 내보내고요. 그리고 10월까지는 이제 남은 생산직 직원들을 해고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GM은 이번 조치를 통해서 현금 약 3억 달러, 한화로 하면은 약 3,550억 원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요. GM은 현금과 비현금 자산을 모두 합쳐서 약 11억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3천억 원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다행히 한국GM은 이번 GM의 구조조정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스티브 키에퍼 수석 부사장은 이번 결정은 매우 어려운 결정이었지만 성장과 수익이라는 목표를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다라고 설명하면서도 남미와 중동, 한국과 같은 국제 핵심 시장에서는 우리 GM이 잘 자리 잡고 있다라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이 말인즉슨 한국에서는 이런 철수 같은 극단적인 구조조정이 없을 거라는 그런 얘기인데요. 다행인 것 같습니다. 한국GM 힘내서 쉐보레 브랜드 <laughs> 많이 파시길 바랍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편의 한마디는 코로나19 걸리지 마세요 입니다. 밖에 나갔다 들어오거나 화장실 갔다 오거나 했을 때는 꼭 손 깨끗이 씻으시고요. 마스크도 꼭 착용하시고요. 건강하셔야지 모터그래프 오래오래 보실 거 아닙니까? 건강 다들 유의하셔서 코로나19에서 자유로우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전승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